안녕하세요. 표표입니다. 오늘은 초간단 도시락인 네모김밥 해보겠습니다.
상추, 밥, 치즈, 두부, 스팸, 계란이 필요해요.
길게 잘라주세요. 이거 그냥 꼽을 거예요. 계란 세 개 풀어요. 소금 조금 넣습니다. 계란을 풀고 두부 반모를 으깨 볼게요. 그릇이 작아요. 자, 이제 굽어 볼게요. 식용유 두르고요. 두부부터 먼저 굽을게요. 스팸도 굽어요. 두부 푼 계란도 굽습니다. 조금 덜어서 굽어야 하는데 양 조절 실패했어요. 이렇게 안 예쁘게 나와요. 밑에만 잘라주세요. 그리고 먹고 싶은 음식으로 세팅해보세요. 위로 올리고요. 그리고 왼쪽, 그리고 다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랩으로 이제 싸볼게요. 하나 더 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모김밥 참 쉽죠?
자, 이렇게 마른 물로 해서 꼭 옆으로 먼저 해주셔야 돼요. 딱 당기면서.
왜요?
딱 당겨야지 네.
잘 싸지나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를 거예요.
짜잔! 완성입니다.
그럼 확대샷.
김밥은 라면과 함께 먹어야 진리죠.
나는 맛 무섭죠?
이제 먹어볼게요.
괜찮다.
동생이랑 같이 맛을 볼 거예요. 오늘 메인인 네모김밥도 같이 먹어볼게요. 아직까지는 시선 처리가 어색해요.
너무 뜨거우면 김이 이렇게 밀리나.
음, 너무 뜨거울 때 싸가지고 약간 좀 에러가 났어요.
그래도 맛있다.
생각보다 맛있다.
응.
아까 맨 처음 했을 때는 잘 모르겠더라고.
야채를 좀 더 넣는 게 좋겠어요.
아, 뜨거!
열라면이라 많이 매웠어요.
풀리지. 어, 야, 진짜 맵다, 이거.
유튜브 대리산행 편집자로서 등산하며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 생각하다 바쁜 아침에 준비하기에 좋고 쉽고 간단한 초간단 도시락 네모김밥을 하게 되었어요.
오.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갈게요. 감사합니다.